자, 어제부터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6억 원으로 제한하는 이 초강력 규제가 본격적으로 시행이 됐습니다. 대출 규제 첫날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는 어땠는지 먼저 잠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집을 보기로 했는데 집을 안 판다고 하는 다 메모를 해서 거예요.
예를 들어서 100이 거래가 된다고 하면 15에서 70%는 투자자들이 집을 사요. 그러니까 매매 시장은 투자자들이 주도를 하거든요. 갭 투자도 완전히 안 되는 거고 숨고르기가 좀 들어가겠죠.
당분간은 조금 거래가 안 될 거예요. 뭐 대출 받아서 이자하고 원리금 비용을 상환하는 거에 대한 감당이 되냐 안 되냐 그것을 이제 재보는 거죠.
부동산 하는 우리 입장에서는 조금 더 일찍 규제가 나왔으면 좋지 않을까. 이게 호가가 2억씩 3억씩 오르기 전에 조금만 일찍 나왔으면.
자, 계속해서 자세한 소식 김인만 부동산 연구소장 또 권상희 시사평론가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정부가요, 주택담보대출 6억 원으로 제한하자 이제 초강력 대출 규제를 내놓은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이게 이제 서울 아파트 10채 중 7채 이상이 대출액 감소에 직격탄을 맞게 된 이런 시장 분석이 나왔네요. 좀 설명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이번에 우리 예상보다도 더 강력한 대출 규제가 나왔습니다.
너무 강력했죠? 예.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왔는데 가장 뭐 핵심 내용은 일단 수도권 규제 지역 같은 경우 6억까지만 대출, 그러니까 대출 금액이 6억으로 제한이 됩니다.
예. 예.
지금까지 나온 규제들을 보게 되면 집값에 비례해서 뭐 15억 이상 대출을 막는다든지 2주택 이상은 막았는데 이번 내용을 보게 되면 이제 한도가 6억까지로 이렇게 딱 칼로 잘라버렸고요.
예. 네.
6개월 이내 뭐 입주해야 된다라는 자격 요건도 있기 때문에 갭 투자를 원천 봉쇄를 한다라고 했는데 이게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음. 음.
부동산 R114에서 조사한 내용을 보게 되면 서울이 25개 구가 있는데 18개 구에서 대출액이 종전보다 줄어들 것으로 나왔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현재 비규제 지역 같은 경우 규제 지역은 강남 3구, 용산구고요.
네. 네네.
비규제 지역은 LTV 70%, 규제 지역은 LTV 50% 적용이 되는데 아무래도 서울에서 강남 3구, 용산구는 이미 규제 지역으로 지정되어 있고 여러 가지 불이익을 당하고 있는데 나머지 지역들은 비규제 지역입니다.
음. 음. 예.
그러면 6억으로 수도권 전체가 6억으로 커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는 직격탄 피해 사례를 받는 분들은 70% 조사 결과가 일정 부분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음. 음. 맞다. 그렇군요.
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제 금융위가 6억 초과 대출자 10%도 안 된다면서 대부분의 주택 구매자 이번 규제로 타격을 입지 않는다 이렇게 했는데 시장 분석은 말씀하신 대로 74% 대출 감소잖아요.
네.
정부와 부동산 시장의 분석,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건 어떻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까?
우리 국민들도 굉장히 부담스럽다는 반응이 있는데요.
네.
앞서서 제가 주요 내용, 그러니까 6억까지 대출 한도가 정해지고 6개월 내에 입주해야 된다라고만 전해드렸는데 다른 <laughs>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예. 아.
하반기 대출 총량 계획 대비 50%, 그러니까 한도 자체를 줄여버립니다.
예.
부모님이 자녀 용돈 30만 원 주는데 공부 안 하니까 15만 원으로 줄여버리겠다라고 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아.
한도가 줄어들게 되면 아무리 자격 요건에 해당이 돼도 아마 9월, 10월 정도 되면 소진이 되면 대출이 안 나올 수도 있는 부분도 있고요.
예.
내 집을 가지고 있는데 생활자금이라든지 사업자금으로 대출을 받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면 30억 아파트를 가지고 있어도 이번 규제 내용을 보게 되면 1억까지만 대출이 나옵니다.
음.
그래서 이 부분도 상당히 타격을 받을 것 같고, 신용대출도 막혔습니다. 자기 소득보다 높은 신용대출은 받을 수 없다.
어.
이런 규제 내용들도 있고요.
예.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실수요자들, 신혼부부들, 청년들이 대출을 받는 생애 최초, 거기에 정책자금 대출, 디딤돌, 버팀목 대출까지 한도도 줄여버리고 LTV도 줄여버렸기 때문에 실제로는 단순히 뭐 한도가 줄어드는 수준을 넘어서 많은 분들이, 많은 서민들이 피해를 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출을 규제해 놓으니까 이제 못하게 딱 묵혀 있는데 이제 분석하시는 분들이 이게 이른바 이제 노도강으로 이제 옮겨가는 게 아니냐, 풍선 효과 거기도 마찬가지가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들 하고 있는데 그건 어떻게 평가하세요?
네. 시장은요, 하늘이 무너지면 솟아날 구멍을 찾습니다. 뭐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경우로 이제 발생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 한도가 6억으로 정해졌습니다.
아, 예.
그러면 시장의 반응들은 6억 이하 대출이 나오는 곳들로 눈을 돌립니다. 그러면 지역을 일단 옮길 수는 있겠죠.
어, 음,
성동구로 가려고 했는데 성동구가 막히면 동대문구, 성북구로 갈 수도 있고요.
음,
성북구가 막히면 노도강으로 갈 수도 있고 수도권 지역으로 옮길 수도 있습니다.
아하,
아니면 면적을 줄이는 방법이 있죠. 전용 84, 34평 아파트를 사려고 하다가 안 되면 전용 59, 25평 아파트로 갈 수도 있고요.
음, 네,
신축을 가려다가 구축을 갈 수도 있고, 그것도 안 되면 사업자 대출을 받는다든지, 또 하나는 안 되겠다라고 하면 거주를 포기하고 전세가 있는 집을 내 돈을 보태서 그냥 전세 끼고 갭 투자를 하면 됩니다.
예, 음, 음,
대출을 안 받아도 되고요.
네,
이도저도 답이 안 나오게 되면 그냥 전세로 거주해도 됩니다.
나,
시장의 수요자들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plan A가 막히게 되면 분명히 plan B, C를 찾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그 얘기는 뭐 다시 또 오를 수 있다, 뭐 전체적으로 다 오를 수 있다 이렇게 얘기가 들리는데요.
올랐던 지역이 계속 올라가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사실 너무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아, 다른 지역까지.
강남 3구, 용산구는 지나친 비정상 한강벨트 지역들은 올랐고, 반대로 생각하게 되면 노도강이나 수도권 지역들, 지방은 오히려 저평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음,
상대적인 저평가이기 때문에 시장의 수요자들이 눈을 다른 지역으로 돌리게 된다면 오히려 저평가 받은 지역들로 투자 수요가 유입이 되면서 집값이 또 반대로 올라가는 풍선 효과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정부가 특별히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예, 그 부분뿐만 아니라 청약시장도 지금 비상이 걸렸잖아요. 그거 좀 설명 필요합니다.
이번 대출 규제가 전방위적인 압박입니다. 은행장들, 부행장들을 불러서 한마디로 모든 대출을 다 막아버려라.
예.
지금 급한 불을 꺼라 라고 이제 특명이 내렸기 때문에 청약시장도 잔금 대출도 이제 6억으로 제한이 됩니다.
예.
그래서 내 집 마련하는 서민들이 가장 좋은 방법이 청약인데 청약도 6억으로 막혔고요.
네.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청약을 당첨이 돼서 내 집 마련할 때 잔금을 전세를 줘서 전세금을 받아서 이제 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지금 그것도 막혔습니다.
예. 그렇죠. 아.
잔금일에 전세를 맞추게 되면 전세 대출도 안 나옵니다. 그래서 세입자가 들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불편한 대출 규제들이 적용이 되면서 서민들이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